자유로운 삶, 무엇에도 구속받기를 싫어하던 성격 탓일까? 어려서부터 항상 새로운 것에 대한 도전이나 시도가 나에게는 전혀 어색하지가 않았다. 나의 어릴 적 꿈은 항공기 승무원이었다. 더 정확히 말하면 항공기 기장이었다. 그 꿈을 이루지는 못했지만 승무원이 아닌 승객으로 일을 하기 위해 비행기를 자주 타니 반은 이룬 건가? 일을 목적으로 간 첫 해외 방문은 몽골이었다. 친하게 지내던 몽골 친구의 안내로 열흘간 돌아본 몽골은 비즈니스적으로 접근은 쉽지가 않아 보였다. 출장 경비는 먼저 보낸 물품에서 난 이익금으로 모두 충당되었지만 그것으로 만족을 해야 했다. 그 후 베트남, 필리핀, 캄보디아 등의 시장을 둘러보았으나 이 역시 비즈니스 대상으로는 마음에 와닿지가 않았다. 그러던 중 우연한 기회에 접한 서아프리카. 그곳에 대한 막연한 궁금증이 싹트기 시작을 했다. 인터넷을 아무리 뒤져도 부족한 정보. 이것이 나에게는 오히려 도전하고자 하는 계기가 되었다. 인터넷에 나오는 얘기들은 환율의 불안정, 정치적 불안정, 치안에 대한 걱정들이 대부분이었다. 하지만 이런 것들을 뒤로하고 일단 부딪혀보자는 생각이 들었고 그 중에 유로를 고정환율로 쓰는 카메룬을 알게 되었다. 더불어 세막이라는 경제 공동체가 있다는 것도 나름의 장점으로 다가왔다. 아프리카? 그래, 거기도 사람 사는 곳일 뿐이야. 단지 피부색만 다를 뿐 도전해볼 가치는 충분해. 라는 생각을 갖게 되었고 나와 같은 생각을 가진 사람과의 의기투합. 2015년 나는 한국에서 또 한 명은 카메룬에서 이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다. 하지만 카메룬의 상황은 생각처럼 되어가지 않았고 현지를 책임지기로 한 사람이 5개월 만에 급작스러운 귀국으로 매장이 허공에 떠버리는 상황이 되었다. 그해 11월 떠밀리듯 오게 된 이곳 카메룬 두알라. 사업을 사업답게 일으켜보자는 의지 하나만으로 뛰어들었으나 아프리카 결코 쉬운 대륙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는 데는 1개월도 걸리지 않았다. 공무원들의 터무니없는 뒷돈 요구와 상식에서 벗어난 행동들, 사무실 앞에 부당한 주차요금 부과에 항의했다는 이유로 사무실 문이 2개월간 공무원에 의해 잠기기도 했었다. 500원짜리 빵 하나로 하루를 버틴 날도 있었고 교민분이 사주는 식사로 하루를 버티던 날도 있었다. 하늘을 나는 비행기들을 볼 때마다 한국에 돌아가고 싶은 생각이 굴뚝 같았다. 이때 다가와주고 나의 마음을 다잡아준 것은 교민분들이었다. 위로해주고 보듬어주고 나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조언을 해주는 따스한 분들, 그때 들었던 수많은 조언들. 그래, 내가 이 나라를, 이 나라의 사상을 바꿀 수 없으니 적응을 해야지 어쩌겠어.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다. 그러자 언제부터인가 막혔던 일들이 서서히 풀려나가기 시작을 했다. 매출도 조금씩 오르고 문의 전화도 서서히 늘어나고 고객들의 방문 횟수도 늘어나고 더불어 기회가 되어 콘텐츠 사업에도 관심을 갖게 되고 2017년 5월에서 8월까지 각시탈을 공중파에 내보내게 되었으며 여러 기업들의 홍보 담당자들과도 친분을 갖게 되었다.
이것들은 자산으로 남았고 지금도 연락을 취하며 다음 프로젝트를 의논하는 관계가 되었다. 내가 카메룬에, 아프리카에 완전히 적응을 했다고 말할 수는 없다. 20년을 사신 분도 적응 중이라 하시니 난 아직 갈 길이 멀다. 그리고 내가 아직 성공을 한 것도 아니다. 무엇이 성공이냐고 묻는다면 뭐라 대답해야 할지 아직은 모르겠지만 확실한 건 아직은 아니다. 우연히 접한 서아프리카, 거기에 또 우연한 인연으로 시작된 한류 사업, 한류 관련 일을 하다 알게 된 대사관 직원분들. 대사관은 막연하게 어렵고 방문하기 꺼려지는 곳이라는 나의 인식을 단번에 바꿔준 절대 잊지 못할 고마운 분들이 있다. 조언도 아끼지 않았고 2시간이 넘는 긴 시간을 나의 이야기를 들어주었다. 대사관을 나올 때 참사관님의 서로 도울 일이 있다면 언제든 연락하자는 이야기는 정말 큰 힘이 되었다. 나의 꿈은 큰 것을 바라지 않는다. 단지 중서부 아프리카에도 한국이란 나라를, 한국의 문화를, 한국의 기술력을 알리는 사람 중 한 명이 되는 것이 소박한 나의 소망이다. 한국 교민의 몇백 배에 달하는 중국인들. 지금도 계속 커져가고 있는 두알라 최고 상권에 위치한 500m에 달하는 중국인들 상점거리를 보면 부러움마저 생긴다. 한국전쟁 당시의 인해 전술을 연상하게 되는 건 왜일까? 세계 어디를 가도 아시아인 대부분은 중국 사람들이다. 이들과의 경쟁에서도 살아남아야 하는 게 우리의 현실이기도 하다. 그리고 또 하나, 나도 부족하지만 나와 똑같은 어려움을 다른 사람들은 겪지 않았으면 한다. 같은 우리나라 사람끼리 서로 경쟁의 대상이 아닌 함께 발전해 나갈 수 있는 상생의 길을 꿈꿔본다. 그러기 위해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이 있을까? 집단지성을 통해 청년사관학교를 만들어 나의 이야기를, 경험을 들려주고자 한다. 바닷가에 위치한 두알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눈에 들어오지 않던 바다. 이제는 저 눈앞의 바다를 바라보며 잔잔한 미소를 지으며 좋은 사람들과 시원한 바람을 맞을 수 있을 것 같다.